네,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자, 1,2에서의 거리가 1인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다. 자, 그럼 우리는요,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알고 있어야 되지. 자, 하나를 가로로 묶고, 자, 하나는 K로, 자, 묶어주셔서 요게 뭡니까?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었잖아요. 자, 그래서, 자, 다시 우리 주황 색깔 밑줄 끈 분 보이시죠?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자, x 빼기 2y, 자, 플러스 6. 자, 그리고 하나를 k로 묶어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야. 자, x 빼기 y 플러스 2는 0이다. 이게 뭐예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자, 그러면 요 직선하고 이제 1,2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우리 이거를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럼 k 더하기 1x, 자, 마이너스 2 그리고 마이너스 k인가요? 자, y 6 플러스 2k는 0이다. 자, 그러면 이제 자, 1,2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자, 구해봅시다. 우리 거리 구하는 공식, 자, 계수들의 제곱의 합이잖아. 자, 그러면 얘는 k 더하기 1의 제곱이고요. 자, 얘들아, 요거 제곱을 할 거니까 요 마이너스 뽑아내도 되겠죠? 그러니까 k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자, 그리고 절대값 해서 자, 요거 대입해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k 플러스 1, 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k 더하기 6 더하기 2k. 자, 이게 얼마다? 거리가 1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분모 분자가 같겠죠? 자, 분자 계산해 보시면은 자, 2k, 2k 사라지고요. 자, 그러면 k. 자, 상수 계산해 주시면은 7 빼기 4니까 3이 되고요. 자, 분모 분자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k제곱, k제곱 하면 2k제곱 되고요. 자, 1차항 계산할게요. 2k, 4k, 자, 6k 되고, 자, 상수 계산해 주시면 5죠. 자, 그럼 절대값하고 루트를 동시에 없애주는 방법은 이렇게 양변 제곱해주면 되잖아요. 자, 그럼 k제곱, 자, 얘는 6k, 자, 더하기 9는 자, 2k제곱, 자, 6k 더하기 5가 되어서, 자, k제곱은, 자, 양변 6k 사라지고 4가 됩니다. 자, 그럼 k는요, 마이너스 2 또는 2가 되는데, 한번 마이너스 2부터 대입을 해볼게요. 첫 번째. 자, k가 마이너스 2일 때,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니까 요겁니다. 요거. 자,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해보자, 얘들아. 그럼 얘가 플러스 2가 돼서 사라지는데요. 그죠? 자, 사라지고, 마이너스, 자, x 그리고 플러스 2는 0이다 이렇게 되잖아. 자, 근데 이거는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AB가 0이 아니라고 했죠. 자, AB가 0이 아니라는 말은 둘 다 0 되면 안 된다 이 소리죠. A도 0 되면 안 되고 B도 0 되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X 앞에 계수, Y 앞에 계수가 0 되면 안 된다는 소리인데 이건 뭐예요? Y 앞에 계수, 요 Y가 0이 돼버렸기 때문에 모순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자, 버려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K가 2일 때라는 거 확인되시겠죠? 자, K 자리에 2를 자, 대입해 주시면은 3x, 3x, 자, 마이너스 4y, 4y, 자, 플러스 10은 0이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요 직선이 결국 얘다 이 소리거든. 자, 뒤에 상수 플러스 10 플러스 10 같은 거 보이시죠? 자, 그럼 계수 비교해 주시면 a는 3이요, b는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자, 이때 a하고 b를 곱해라 라고 했으니까 네, 마이너스 12가 정답이 되겠네요.